안녕하세요, 홈스분들. 홈베이킹홀릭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코 크런치 에클레어를 만들어 봤는데요. 에클레어는 슈랑 별다를 거 없는 디저트예요. 보통 위에 아이싱이나 초코를 올려서 마무리하고요. 안에는 어느 크림을 넣어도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대로 마음껏 만드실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 슈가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제가 오늘 천천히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슈 만들어 볼까요? 우선 냄비에 물, 버터, 소금 이렇게 넣고 끓여주는데요. 저는 커피 향이 좀 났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커피 가루를 넣었는데요. 나중에 초코에 가려져서 거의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버터가 다 녹을 때까지 중약불에서 끓여줍니다. 팔팔 끓여주시면 돼요. 그동안 밀가루는 꼭 미리 채쳐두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면 혹시 남아있는 버터도 다 녹여줍니다. 불을 꼭 끄고 밀가루를 넣고 섞어줄 거예요. 슈는 이렇게 불 위에서 볶아서 한번 굽게 되는데요. 이게 아주 중요한 작업이에요. 우선 지금은 불을 끈 상태고요. 어느 정도 한 덩이가 되면 약불에서 호화를 식혀줍니다. 시간은 50초에서 1분 꼭 지켜주시고요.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너무 적게 해도 안 되니까 딱 시간 지켜주세요. 이렇게 냄비 바닥에 하얀 막이 생길 때까지 볶아줍니다. 이 호화를 잘 해야 슈가 잘 부푸니까 꼭 중요한 작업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반죽은 이렇게 넓게 펴서 식혀주면 더 빨리 식어요. 그냥 넣으면 계란이 익어버리니까 식혀서 넣어줘야겠죠? 계란도 미리 풀어서 준비해둘게요. 반죽이 어느 정도 식으면 계란을 조금씩 나눠 넣으면서 섞어줄 건데요. 이 호화를 마친 반죽이 굉장히 건조하고 딱딱한 편이기 때문에 이 계란과 엄청 잘 안 섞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힘없는 고무주걱보단 힘있고 탄탄한 나무주걱을 사용해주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 작업이 팔이 좀 아프기 때문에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계란을 다 넣고 나면 이렇게 윤기 나는 반죽으로 완성될 겁니다. 반죽을 위에서 떨어뜨렸을 때 한 덩이로 똑 하고 떨어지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건 상투과자 깍지를 꼈는데요. 에클레어 깍지를 껴도 되고 상투과자 깍지를 껴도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크기대로 짜주시면 돼요. 그리고 분무기로 물을 듬뿍 뿌려주세요. 이 물을 뿌리면 이렇게 모양 잡기도 쉽고 훨씬 더 잘 부푼다고 합니다. 이렇게 뾰족한 부분은 손으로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예열된 오븐에서 구워줍니다. 저는 커스터드 크림을 넣을 거라서 이렇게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었고요. 크림은 꼭 차갑게 해서 넣어주세요. 에클레어가 모두 구워졌는데요. 이제 구멍을 뚫어줍니다. 크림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주시고요. 이 구멍으로 크림을 넣어줄 거예요. 크림이 다 차게 되면 이렇게 반대편 구멍으로 크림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꽉 찬 거예요. 저는 꽉 넣고 싶어서 좀 많이 넣다 보니까 좀 많이 넘치더라고요. 나중에 이 넘친 크림들은 다 쓸어내 주시고요. 이제 초코를 입힐 건데요. 너무 저처럼 깊게 하시면 모양은 예쁘지만 너무 초코맛밖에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초코를 듬뿍 찍은 다음에 탈탈탈 털어주세요. 마르기 전에 크런치를 저는 좀 뿌려줬습니다. 은근 이게 식감을 살려주더라고요. 이건 돼지바 마카롱 만들고 남은 크런치예요. 초코를 굳혀서 시원하게 먹으면 완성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초코 크런치 에클레어를 만들어봤는데요. 에클레어는 활용도가 높아서 어떻게 만들어도 아마 맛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